삶의 순간마다 힘이 되는 음악, 인생을 바꾸는 음악의 힘, 이현모 지은 책. 오늘은 연인의 품에서 쉬어라 라는 제목하에 펠릭스 멘델스존의 바이올린 협주곡 제이 악장을 소개합니다. 수필가 전혜리는 가끔 몹시도 피곤할 때면 기대서 울고 위로받을 한 사람을 갖고 싶어진다. 나는 생후 한 번도 위안자를 갖지 못했다. 라며 토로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힘들고 허전한 부분을 누군가가 알려주고 누군가가 알아주고 채워주기를 기다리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대어 위로받고 싶은 한 사람이 그토록 필요한데도 선뜻 손을 내밀지 못합니다. 위로받고 싶어 하면서도 위로받기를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간혹 어렵게, 정말 어렵게 마음속 이야기를 꺼냈다가 되돌아온 이런저런 충고에 상처를 입거나 무거운 짐을 덤으로 얹은 듯 더 힘들어한 적은 없나요? 누군가가 아파할 때 우리는 쉽게 위로하려 듭니다. 아니, 충고까지 합니다. 하지만 고통 중에 있는 사람에게 섣부른 위로의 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충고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고 답을 찾을 수 없는 무력감을 함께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럴 때 말없이 들어주고 지켜봐주는 연인의 넉넉한 품과 같은 음악에 잠시 기대어 보면 어떨까요? 멘델스존은 비록 삼십팔 세의 짧은 삶을 살았지만 행복한 멘델스존이란 애칭으로 불리며 음악가 중에서도 남달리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삶의 바탕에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함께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멘델스존은 너무 많은 재능을 타고난 것이 자주 병이 되기도 했습니다. 무리하게 혹독한 일정을 소화하다 지쳐서 우울하고 피로한 시기를 때때로 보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계획도 없이 그저 행복하기만 해요 라고 싱긋 웃는 열 살 어린 부인이 항상 곁에 있었습니다. 가끔 표면적인 긴장이 이들 사이를 지나갔지만 함께하는 동안 행복하고 안정된 결혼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행복하고 편안했던 멘델스존의 마음은 바이올린 협주곡의 제이 악장에 잘 나타납니다. 낭만적인 정서와 고전적인 형식의 균형과 조화 외에도 부부간의 넉넉한 사랑이 잘 드러나 있지요. 제이 악장은 안단테로 시작하는 세토막 형식입니다. 사랑하는 부인과 함께 나누는 사랑의 밀원은 달콤할수록 천천히 오래오래 지속하여야 하겠지요. 제일 악장에서 이어지는 바순과 현악기들의 예비 연주에 이어서 독주 바이올린의 높은 음에서 약간 하강했다가 다시 높은 음에서 좀 더 길게 하강한 후 단계적으로 상승하는 선율이 주제 선율입니다. 마치 우아한 자태의 아름다운 부인이 잠시 떨어져 있다가 전보다 더 가까이 다가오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래서 더욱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관현악은 우아한 바이올린의 노래를 뒷받침하듯 감싸줍니다. 독주 바이올린이 부인이라면 관현악은 남편이 아닐까요? 중간부는 장중한 느낌의 현악기와 바이올린이 서로 엇갈리며 나란히 가듯 연주합니다. 부부가 함께 나아가는 숭고한 사랑을 말해주는 듯 합니다. 마지막 부분은 앞서 나왔던 주제 선율을 독주 바이올린과 관현악이 함께 화려하게 채색하며 마무리합니다.
우리 사랑은 매우 고귀하며 언제나 함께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지요. 멘델스존 부부의 사랑이 담긴 바이올린 협주곡에서 독주 바이올린의 아름다운 기교를 관현악이 든든하게 감싸주어 더욱 빛이 나듯 좋은 친구란 상대방이 스스로 빛나도록 말없이 지켜주는 안식처가 아닐까요?